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사무공간. 사무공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담아 오피스디포는 항상 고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피스의 모든 것을 담다. 넘버원 사무용품 브랜드 오피스디포. 사무용품, 전산용품, 생활용품뿐만 아니라 식음료, 명함, 판촉물 제작까지 기업 운영에 필요한 모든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동종업계 매출 압도적 1위. 오피스디포는 언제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도록 업계 최다 직영점과 가맹점 운영을 통한 오프라인 서비스부터 업계 최초 모바일 앱과 쇼핑몰을 통한 온라인 서비스까지 온오프라인 통합 플랫폼과 매입 경쟁력을 바탕으로 사무용품을 넘어 기업 소모품까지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상품을 공급하여 고객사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피스 디포에서만 만날 수 있는 전문 영업사원이 함께합니다. 기업의 요구사항에 맞춘 customizing B2B 전용몰, 전문 영업사원이 배정되어 견적부터 생산, 제작까지 체계적인 원스톱 구매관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자동화 시스템을 갖춘 업계 최대 규모의 물류센터를 통해 3만여 가지의 상품을 약속된 시간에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합니다. 사무용품을 넘어 기업 소모품까지 업계 1위의 자신감으로 고객사의 성공적인 비즈니스에 함께합니다. 오피스의 모든 것을 담다. 오피스디포.